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온 E three 이천십칠, 마이크로소프트는 인디게임 페스티벌을 열고 베데스다는 돈독에 올랐으며 소니는 불알 두 쪽을 등 뒤로 숨겼고 닌텐도는 올해도 작년처럼 몸캠 영상으로 대체했습니다. 그래도 C형 배터리 같은 굵직한 소식들을 많이 공개했어요. 그리고 유비소프트는 스테로이드를 잔뜩 맞은 보디빌더 같았어요. 새로운 아이피도 이것저것 보여주고 굵직한 신작들의 멋진 트레일러들과 뜬금없는 시게루와의 파이팅 포즈, 결과물은 엑스컴이지만 멋진 허벅지, 그리고 십사 년 동안 변기통 깊숙한 곳에 묻혀있던 시리즈를 다시 부활시켰죠. 아무튼 컨퍼런스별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콜피오는 엑스박스 원 X로 출시되며 가격은 사백구십구 달러입니다. 거기다가 개쩌는 스펙과 작은 크기까지! 으아! 역시 마소 씨벌 짱짱맨! 그리고 이번 저희 라인업입니다. 포케이, 포르자 세븐, 메트로 엑소더스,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 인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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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디,
Two hours later.
인디입니다. 그리고 구 엑스박스 게임을 엑스박스 원으로 이식합니다. 으아! 역시 마이크로소프트야! 다른 건요? 없습니다. 돈으로 귀결되는 컨퍼런스를 보여줬습니다. 둠 브이알과 폴아웃 포 브이알을 공개했는데요. 브이알은 원래 생동감 있는 체험을 위해 하는 거잖아요. 둠은 충분히 브이알로 플레이를 할 때 가치가 있을 것 같지만 과연 폴아웃이라는 게임이 생동감 넘치는 모션과 움직임을 가지고 있는 게임이냐는 거죠. 거기다가 크리에이션 클럽이라는 모드 플랫폼을 공개해 또 한 번 찬물도 그냥 찬물이 아닌 액체 질소를 퍼부었습니다. 베데스다 측에서 모드의 질을 검수하고 판매하는 시스템인데요. 결국은 유저 모드를 돈 주고 팔겠다는 겁니다. 정말 모드 만드는 사람들을 생각해서 이런 걸 만들었다면 모드 제작자들을 고용하거나 하는 방향이 맞는 건데, 유저들한테 돈을 부담하게 하고 거기다 수수료까지 챙기겠다면 이건 뭐 돈독이 오를 대로 올랐다고 봐야죠. 원래 게임이라는 분야가 상업성을 따져야 하는 건 맞지만 가장 일 순위는 재미있는 게임을 만드는 거겠죠. 그런 순수한 의도와는 거리가 멀어졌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외에 궨트와 하스스톤을 보고 눈가리가 뒤집어져서 엘더스크롤 레전드라는 카드게임을 공개했고요. 디스아너드 투의 디엘씨가 아닌 standalone으로 출시되는 디스아너드 신작과 퀘이크 챔피언스, 이블 위딘 투, 울펜슈타인 투 등이 공개되었습니다. 힘을 빡 주고 나왔습니다. 왁스로 머리 올리고 양복 입고 금시계까지 딱 차고 나왔어요. 물론 그 금시계가 짝퉁이었지만 새로운 아이피들도 이것저것 공개하고 멋진 트레일러 여럿을 선보였습니다. 시작부터 미야모토 시게루를 부르더니 유에프씨 파이팅 포즈를 취했어요. 바로 마리오와 레비드의 콜라보 때문이었죠. 마리오와 레비드가 힘을 합쳐서 버서당국을 구한다는데 그냥 엑스컴이에요. 게임색이 그렇게 특출난 것도 아니고 굳이 왜 유비와 콜라보를 진행했을까 의문이 들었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도 공개되었습니다. 직접적인 액션을 집어넣어서 전작들의 빈약한 액션의 파해법을 찾아낸 느낌이었고, 컨퍼런스가 끝나고 삼십 분 정도 actual play를 보여줬는데 프레임 드랍과 부자연스러운 모션 등이 보였습니다. 좋게 보면 뭐 있는 그대로 보여줬다. 나쁘게 보면 이 새끼들 최저가를 아직도 못 잡았네. 이 컨퍼런스 오면서 이런 것도 준비 안 해왔어. 이런 불안당 새끼들! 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더크루 투와 사우스파크 신작도 공개되었고 허벅지 댄스 이천십팔도 공개되었습니다. 진짜 저 더 포레스트 통나무 같은 허벅지는 진짜 유비 컨퍼런스 중 최고가 아니었나. 스타링크라는 키덜트들의 꿈을 이뤄준 게임도 하나 공개되었는데 피규어를 꽂아서 조작하는 신박한 방식입니다.
예, 사야 됩니다. 돈 주고. 그리고 십사 년 만에 후속작이 나온 비욘드 굿 앤 이블 투도 있었는데 아무도 생각하지 않았던 프랜차이즈까지 다시 살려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귀 큰 놈들을 그래도 다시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파크라이 파이브는 워낙 파크라이 자체가 완성된 게임성을 가진 프랜차이즈다 보니까 전투 부분에 있어서 뭐 더 보여줄 게 있겠습니까? 맨날 보던 그거예요. 미국이 배경이 된 건 좀 신기하다 정도? 그리고 유비 컨퍼런스의 주인공 스컬 앤 본즈가 공개되었습니다. 어쌔신 크리드 블랙 플래그가 출시되고 설문조사를 하나 했는데 수상전투를 어크 시리즈에 계속 넣을까요? 새로운 아이피를 만들까요? 라고 물어봤었습니다. 유저들은 압도적으로 새로운 아이피를 만들어달라고 했고 그래서 나온 작품이 이번 스컬 앤 본즈입니다. 다만 걱정되는 건 사 대 사도 못 버티는 감자 서버가 오 대 오 멀티플레이는 버티겠냐 이겁니다. 상시 온라인일 경우에는 문제가 없겠지만 피투피일 경우 포아너의 발자취를 그대로 따라갈 수도 있어 보입니다. 정작 코에이 테크모가 이걸 했어야 되는데 가챠 게임 만들어내고 붕어빵 찍어내는 것 마냥 똑같은 무쌍 게임들만 만들고 있으니 기술력이 시대를 따라가지 못하고 대항해 시대라는 최고의 프랜차이즈를 가지고 있었음에도 날려먹었죠. 근데 해양게임 프랜차이즈를 토스받은 유비는 계속해서 기술력을 발전시켜 왔기 때문에 뛰어난 게임성을 이번 컨퍼런스 때 보여줬습니다. 개인적으로 브이알이 더 기대되는 게임이에요. 왜! 라오어 투! 블보 투! 안 나오냐고 왜! 씨발 브이알 광고만 존나 하고! 여러가지 기대작들이 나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기대하는 건 없었다고요! 여자친구가 라면 먹고 갈래라고 물어봤는데 진짜 라면만 먹고 집에 와버렸다고요! 라면 먹는 중간중간에 여자친구는 씨발 브이알 광고라고 앉아있고 블러드본 투 내놔 이 개새끼! 갓 오브 워가 공개되었는데 shoulder view 방식을 채택했고 좀 더 묵직해진 액션을 보여줬어요. 한때 데메크 짝퉁이라는 오명을 썼던 게임이 이제 다른 액션 게임과 넘사벽의 차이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파이더맨은 배트맨 시리즈 이후로 히어로를 중심으로 하는 멀쩡한 액션 게임이 없었는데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배트맨 아캄버스 같은 플로우 액션을 통해서 박진감 넘치는 액션을 보여줬습니다. 근데 어쩌면 이게 히어로 액션 게임의 한계일지도 모르겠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히어로가 짱짱 세다는 걸 이렇게 표현하지 않으면 체감이 안 되니까요. 한편으로는 이런 플로우 액션 스타일보다 더 진보된 전투 방식을 보여줄 수도 있으니 기대를 걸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좀비물은 사실상 끝물입니다. 스테이트 오브 디케이 투랑 데이즈 곤을 보니까 그런 것 같던데 둘 다 좀비 샌드박스를 내세우고 있죠. 데드라이징이 물구나무를 선 채로 똥을 쌌다는 걸 모른 채 말이야. 아니 하다못해 데이즈가 붙은 좀비 샌드박스 게임들이 다 마신 소주병들 마냥 굴러다니는 마당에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은 정말 나와봐야 할 것 같고 몬스터헌터 월드는 제가 잘 몰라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몬스터헌터의 경우는 닌텐도나 휴대용 게임기 계열로 나오면서 기술력 경쟁에서 자유로웠었는데 이번엔 정면으로 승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간 캡콤이 보여준 것들의 결정체가 될 것인지 아니면 여기서 주춤하고 물러설 것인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궁금하네요. 그 외에 완다와 거상이 리메이크되고 콜 오브 듀티 신작과 데스티니 투 등이 공개되었습니다.
주로 스위치 위주의 타이틀 공개였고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와 제노블레이드 투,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디엘씨, 메트로이드 프라임 포, 요시와 커비 신작, 포켓몬 본가 신작 등등 그냥 정말 굵직굵직한 것만 딱 공개했습니다. 이십오 분 정도의 짧은 컨퍼런스였고요. 아무튼 이번 이쓰리에서는 이런 컨퍼런스들이 진행되었고 공개된 게임들에 대한 간략한 리뷰도 주절주절 해봤습니다. 코멘트 없이 컨퍼런스별로 정리해놓은 영상도 있으니 이번 이쓰리에 대해서 정확한 정보가 궁금하셨다면 참조해주시고요. 여기까지 솜사탕이었습니다.